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남 아산에서 주목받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 아산 자이 그랜드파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입주 예정이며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개발되는 만큼 숲세권 입지와 넓은 공원 조성이 큰 장점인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산의 미래 가치와 이 단지의 매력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산 자이 그랜드파크는 총 천오백팔십팔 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도로를 사이에 두고 일 단지와 이 단지로 나뉘어 있습니다. 일 단지는 용화동 백삼십칠 일 번지 일대에, 이 단지는 백삼십삼 이 번지에 각각 위치해 있어요. 일 단지는 최고 삼십오 층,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이 마련되며 이 단지는 최고 삼십칠 층, 지하 사 층 구조로 계획되었습니다. 건폐율은 각각 십사 점 영팔 퍼센트, 십사 점 구영 퍼센트로 쾌적한 단지 분위기를 기대할 수 있고, 연면적으로는 일 단지가 약 십이만 육천, 이 단지가 약 십사만 육천에 달하며 일 단지는 칠십사부터 백사십구까지, 이 단지는 팔십사, 구십이, 백사십구까지 다양한 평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백사십구는 펜트하우스 타입으로 총 오 세대만 공급되며 최상층에 위치해 희소성과 프라이빗함을 갖췄습니다. 아산 자이 그랜드파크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조성되는 만큼 단지 주변 자연 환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일 단지는 후면이 숲과 맞닿아 있어 반영구적인 개방감을 자랑하며 이 단지는 녹지뷰와 함께 최대 팔십이 미터의 동간 거리로 탁 트인 시야가 확보됩니다. 또한 용화체육공원이 단지 인근에 조성될 예정인데요. 축구장 스물세 개 면적에 해당하는 총 이십삼만여 규모로 이 중 약 십육만 가 공원으로 구성됩니다. 공원에는 실내체육관, 농구장, 주차장뿐 아니라 야생초화원, 산책로 등도 함께 조성될 예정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포베이 구조의 디귿자형 싱크대, 넓은 발코니 확장 면적이 특징입니다. 드레스룸은 대형으로 설계되어 수납 공간이 여유롭고 넓습니다. 팔십사 비는 탑상형 구조로 복도 팬트리와 실외기실이 연결돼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팔십사 씨는 구 삼십오 점 오 평으로 주방 옆 다용도실과 실외기실이 마련됐고 복도 팬트리 공간이 강화되었습니다. 팔십사 이 타입은 삼십육 점 구 평형에 해당하며 A타입과 유사한 구조지만 좌우 대칭 설계로 공간 활용이 달라집니다. 백사십구 펜트하우스는 A타입과 C타입으로 나뉘며 단독 테라스가 제공돼 층간 소음 걱정 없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온양온천역이며 환승을 통해 천안아산역에서 서울행 고속열차 이용이 가능합니다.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는 온양온천 전통시장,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고속버스터미널, 아산시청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밀집해 있습니다. 이마트와 아산경찰서, 이순신 종합운동장도 가까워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진 입지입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한데요. 도보로 용화초, 아산초, 온양중, 용화고 등 초중고 통학이 가능하고 인근에는 충무병원도 위치하고 있어 의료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아산은 충남 대표 경제도시로 약 삼만 육천 개 기업이 가동 중이며 이천십 년부터 기초지자체 수출 일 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인구는 약 삼십구만 명으로 사십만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고요. 최근 오 년간 인구 증가율은 백십이 점 삼 퍼센트로 전국 지방도시 중 일 위입니다. 삼성, 현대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대기업 공장이 밀집해 있고 디스플레이시티 미래 모빌리티 단지 등 신산업단지 개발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일자리 창출과 정주 여건 모두에서 우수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산 테크노밸리, 디스플레이 산단, 천안 일반 산단 등도 차량으로 이십에서 삼십 분 내외에 이동 가능하며 서울, 수도권으로의 접근성 또한 우수합니다. 아산 자이 그랜드파크는 자연과 함께하는 숲세권 대단지이자 탄탄한 생활 인프라와 미래가치까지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방문 예약 또는 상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